안녕하세요. 이비에스 스토리매스 사 단계 십일 호 첫 번째 이야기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우리가 어, 기존에는 우리 막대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요. 오늘은 원그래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래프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자료를 수집하고요. 이거를 표화해서 만든 다음에 우리 그래프로 그렸을 경우에는 어떤 점이 좋은지에 대해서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사 단계 십일 호에는요, 신나는 설날이라는 제목으로 어, 우리 친구들이 이제 시골을 내려가서 설날을 보내는 이야기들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 책을 딱 보시면서 아이들과 함께 설날을 잘 보냈는지, 원래 우리나라의 고유의 설날은 음력으로 하는 일월 일일이 설날이 되겠지요. 일월 일일은 그냥 새해 첫날이라는 의미로 우리가 설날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설날에 주로 이제 하는 거는 저 우리 떡국도 먹고요. 우리 친구들이 많이 하는 세배, 그리고 차례를 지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 안에는 세배하는 활동이 들어가 있어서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설날에 무엇을 하는지, 그리고 가족들이 모처럼 모두 모였으니까는 재미있는 우리 놀이들 많이 해요. 보시면은 앞에서 뭐 이렇게 보시면은 윷놀이도 하고 딱지치기라는 우리 전통 놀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놀이들 많이 하는 거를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편리한 텔레비전과 컴퓨터. 음, 설날을 보내는데 텔레비전이랑 컴퓨터가 왜 필요할까요? 보니까는 기차, 자가용 버스, 배, 비행기 탈 것이 있고요. 이쪽에는 날짜도 표시돼 있고, 도대체 아빠, 우리 친구는요, 왜 컴퓨터와 텔레비전을 보는 걸까요? 자, 이제 며칠 있으면 설날이야. 텔레비전에서 설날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어. 떡국, 고기, 산적. 우와, 설날에 먹는 맛있는 음식이 많네. 윷놀이, 연날리기 같이 설날에 하는 재미있는 놀이도 정말 많아. 음. 추운 겨울이지만 우리 안에서 할 수 있는 놀이, 밖에서 할 수 있는 놀이, 정말 여러 가지 많은 놀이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아빠는 컴퓨터로 뭘 하시는 거지? 사람들이 이번 설날 시골 갈 때 어떤 교통수단을 많이 이용하는지, 며칠에 많이 가는지 컴퓨터로 알아보고 있대. 맞아요. 우리 설날에는 우리 그 오랜만에 우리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차를 타고 아니면 비행기 타고 기차 타고 탈 것들을 가지고 이동을 하지요. 그래서 차도 많이 막히고요. 우리 기차나 버스표를 구하기가 좀 힘들어요. 아빠, 컴퓨터로 그런 것도 알 수 있어요. 그럼 이 그래프를 보렴. 동그라미에서 기차 부분이 가장 넓지? 자, 사람들이 기차를 많이 타고 간다는 거야. 그리고 여기 막대가 제일 길지? 자, 십구 일에 시골에 가는 사람들이 가장 많다는 거지. 텔레비전과 컴퓨터는 이것저것 정보를 알려주는 참 편리한 물건이야. 나는 시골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 갈 생각에 벌써부터 설레. 자, 만약에요, 기차 타고 간 사람들이 제일 많은데 기차를 타고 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기차표를 구하기 힘들겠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움직이는 십구 일 날 또 함께 움직이면 어떻게 될까요? 물론 어쩔 수 없으면 이날 움직여야 되지만 그러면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왔다 갔다 하면 좀 힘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그래프를 이용을 하면 우리가 편하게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 간단하게 수학 익히기로 연계해서 활동을 하려고 하는데요. 자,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 자, 우리가 자, 필요한 물건들을 사러 마트를 갔대요. 그런데 어떡하죠? 전자제품 가게에 생활도구들이 너무 많기는 한데요. 뭐가 어디에 어떻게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너무 이렇게 다 이렇게 펼쳐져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각각의 물건들의 개수를 알아보고 어떤 게 더 많고 어떤 게 더 적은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그러면은 제일 많은 물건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물건을 많이 갖다 놓은 게 아닐까요? 라고 우리가 유추, 생각을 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앞에서 우리 아빠가 컴퓨터와 텔레비전으로 우리 어떤 사람들이 많이 탈 것을, 어떤 탈 것을 많이 타고 어느 날 많이 움직이는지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그거 외에도 우리에게 정보를 알려주는 것들이 있어요. 사람들은 각각 자기가 잘 사용하는 것들이 있는데 우리 동네 사람들은 어떤 것들을 제일 많이 사용을 해서 정보를 알게 될까요? 자, 그래프를 보면 우리가 쉽게 어떤 사람들이 더 많이 사용하는지를 알 수가 있게 돼요. 자, 그런데요. 컴퓨터는 이렇게 정보를 많이 알려주기는 하지만 너무 많고 게임도 많기 때문에 우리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굉장히 오랜 시간 컴퓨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눈도 나빠지고요. 몸이 구부정하게 돼서 허리도 아파지고요. 그러면 우리 어린이들 같은 경우에는 키도 잘 크지 않고요. 다양한 생각, 우리 스토리매스 활동하면서 다양한 생각들을 많이 해야 되는데 컴퓨터로 너무 한 가지의 활동만 하게 되면은 머리가 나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컴퓨터는 사용하는 시간을 정하고 하는 게 좋아요. 이거는 우리 친구뿐만이 아니라 엄마 아빠도 마찬가지지요. 자, 그래서 자, 우리 어, 우리 친구, 우리 스토리매스 반에서는요. 자, 우리 이렇게 시간을 정해서 사용하는 친구들이 있는지, 그렇다면은 몇 시간을 사용을 하는지 한번 이렇게 통계를 내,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봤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제일 많이 컴퓨터를 사용하는 시간은 몇 시간일까요? 하면서 우리 그래프를 보고요. 그거에 통계를 내어서 읽는 활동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동이가 그래프에 그린 만큼 동그라미 칩 교구를 바구니에 놓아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동그라미 칩을 이렇게 각각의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노란색별로 한번 세어보고요. 자, 한번 그 수를 한번 비교해 보면서 어떤 색깔이 더 많은지, 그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누기를 할 때 초록색은 하나밖에 없으니까는요. 한 개를 갖고 싶은 친구가 있다면 좀 양보를 해주거나 서로 갖겠다고 싸우지 않아야겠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그래프를 이용해서 친구들과 함께 자료를 내보고 그 자료를 분석해보는 활동까지 함께 해봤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